예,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13-7 단계입니다. 자, 여기를 보니까요. 자, 이번에도 역시 빨간색 꽃은 4개나 꽃꿀이 있네요. 근데 보라색 꽃은 없거나 아니면 한 개만 있다는 조건이 주어졌었죠. 예, 그리고 이런 구조로 코딩을 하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직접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3-7단계입니다. 예, 자, 우리의 귀여운 꿀벌이 지금 이번에는 북쪽을 바라보고 있어요. 그래서 아래쪽으로 앞으로 간 다음에, 자, 지금 빨간색 꽃에는 꽃꿀이 4개나 있어요. 그래서 꽃꿀 얻는 거를, 이건 무조건이죠. 왜냐하면 4개가 있다는 거 이미 확실히 있다라는 게 보여지기 때문에 무조건 4번을 합니다. 4개의 꽃꿀이 있다는 게. 자, 그리고 이제 남쪽으로 그러니까 서쪽으로 가야 돼요. 그렇다면 자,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돌아줘야겠죠. 자, 이렇게 해서 시계 방향으로 돌아주고, 그러면 이제 서쪽으로 가겠죠. 한 칸, 두 칸을 일단은 앞으로 가봐요. 그런 후에 이 보라색 꽃에는 꽃꿀이 없을 수도 있고 한 개가 있을 수도 있어요. 둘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자, 꽃꿀이 만약에 0개라면 아무 일도 할 일이 없죠. 그래서 여기다가 0을 하고 아무것도 할 일 없으니까 0을 할 필요가 없어요. 0일 때 할 일은 없으니까. 그러니까 1일 때만 할 일을 해줘야 되니까 그게 뭐냐면 꽃꿀을 얻는 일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1을 해준 거예요. 자, 그럴 때만 1일 때만 꽃꿀 얻는 일을 하고, 그렇지 않으면, 즉 0이면은 아무것도 안 하게 되는 거죠. 예, 이거를 안 하게 되니까 꽃꿀 얻기를 하지 않기 때문에. 자, 해볼까요? 네. 자, 이번에는 꽃꿀이 있었기 때문에 이걸 수행했는데, 자, 어떻게 될지 몰라요. 이번에도 또 꽃꿀이 있네요. 네, 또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난수죠? 이번에도 또 있네요. 네, 이번에도 또 있네요.
이번에도 또 있네요. 우리 컴퓨터가 0, 난수 0 아니면 1 중에서 1을 예, 계속 발생시키네요. 하나, 둘, 셋. 아이고, 계속 1이네. 예, 또 수행해보죠, 뭐. 네, 이제 0 나왔네요. 자, 0이기 때문에, 예, 0이기 때문에 자, 이 안에 있는 이 명령문을 수행하지 않았어요. 결국은 뭐냐면 0일 때는 이 명령어가 마치 없는 거랑 똑같습니다. 예. 자, 확인되셨나요?